달의 형상이 나타나고 그 위에 우리나라 첫 달 궤도선이 다누리호입니다. 달을 누비다라는 이름으로 우리 기술과 의지가 달 궤도에 닿았습니다. 네, 다음은 어떤 모습일까요?
나 그 금방 오늘 갔다 왔 여기 여기.
네, 바로 우주선입니다. 이제 우주는 우리 인류의 새로운 무대입니다. 우리 우주선은 더 빠르게, 더 멀리 날아가고 있습니다. 멋진 형상을 보여주고 있는 드론에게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